영화 촬영 중인 어느 현장. 여주의 발령기에 보다 못한 감독님. 가라, 헌모노 그래요. 교훈이 쏟았다. 헌모노의 가오, 가오, 가오. 난리우 손난을 가, 시대대로가. 오의 인생이가 우소 바뀌니까. 嘘ついてばっかりだから。嘘まみれの少女たちに幼い精神力を正手で 仕켜 じゅみだ。きくるってるよ。私が監督でない。いやいやいや。どれ以上やってもさ、何回も無知とこやるんだってんで頑張るから。42テイクはやばい。くっていつもあんな感じっすかこの映画にかけてる見つけましたね。ほらか。半端な監督が日本中の廃墟何百箇所も回って。

자 좀비로 인해 아수라장이 돼버린 영화 세트장. 감독. 뭐야, <laughs> 댄스가. 이 와중에 감독은 이 광경을 <laughs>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血はもう巻き終わったあ血あの噂が本当だったなんてちょっと何の話してるんですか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待て待て待て待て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ちょっと

이렇게 막장 빚금 영화가 끝이나고 영화 찍기 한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랜만입니다. 코너와도 시간이 많습니까? 하이. 좀비ですか? 8월부터 좀비 전문 채널. 그 기획 아차 스포인트가 두단쯤 남아 중계. 남아 중계. 휴의 1시부터 30분간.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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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飲まないで手振れちゃってる <laughs> 自分軟水しか飲めないんでお腹くだしちゃうんでメールもしたんですけど遅くなりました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はあ、え、あすいません旦那が出張でマネージャーも現場出て 오여곡절 끝에 촬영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촬영 날. 결국 <목소리> <제우> 두 명이 못 <목소리> 오는 <모노는> 변수가 생깁니다. 중지ですか? 중지はできません。 に合いませんよ。とにかく中止はできません。さん 見てください。でも、メイク役どうするんですかえこう見えて、元女優の台本をこっそり読むのが趣味でした。ちょっとそれで行きましょう。はい。ちょっと、お願いします。 다ほんまの録を顔 정말 거짓 투성이 였었네요. 한편 알콜 나오는 역시 바로 뻗어 버렸습니다. <놀람> <놀람> どう <laughs> した 정제수를 못 먹어 장염에 걸렸었네요. 영화 카메라를 멈추면 안 되는 두 가지의 구성 본편, 메이킹 필름으로 나뉩니다. 인생도 원테이크 촬영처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두 번째 테이크를 찍을 수 없습니다. 매 순간 순간이 선택의 연속이고. 실행과 갈등이 부딪히기 마련입니다. 누구도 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like, 이야기하려던 것은 결국 무엇이었을까요? 시오 그걸. 요맡어요아다5분이그 외의 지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요 보고 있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고 있나요? 보 作品の前に番組なんです無事終わらせてくださいやった今動けるのって何人いる何あれくれ<は>放送終了まで残り十五秒 영화 한 편을 만드는 실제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영화를 만드는 과정에서 스태프들의 노고, 동시에 영화가 완성되기까지 많은 사람들의 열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저 재밌게, 슬프게, 스릴감 있게 보였던 영화들, 그 빛은 수많은 영화 관계자들의 노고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된 영화, 카메라 속의 카메라, 이야기 속의 이야기. 오랜만에 아주 참신하고 기발했던 B급 좀비물을 가장한 A급 영화였습니다. 이상으로 완편 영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